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우마공 리스빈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써자랄 햇밍입니다.
저희가 이제
좀 길게 왔죠?
네, 길게 왔죠.
네.
우리
서버를 저희가 10개 정도 하지 않았나요? 몇 개 했지?
그쵸, 10개 정도 했죠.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실 서버 리뷰를 할 수 있으면 더 하는데 하고 싶은 게 많잖아요. 아예 그만둔다는 거 아니고 또 때가 오면은, 기회가 오면 또 하는 걸로 하고 10편을 마지막으로 시즌 1 딱 끝내겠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제 끝내면 좀 아쉬우니까 여태까지 했던 서버들을 딱 5분만 둘러보는 거예요.
네, 5분 찍먹을 해보는 거죠.
네, 그런 거죠. 찍먹하면서 그동안 서버는 어떻게 변했나 그런 거를 좀 중점으로 좀 보겠습니다.
서버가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현실 경제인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.
나비야 서버였죠? 딱 5분만 찍어 먹을 거예요.
네, 들어가 보죠.
5분만. 가자!
가봅시다.
방송 사고인데요. <laughs> 어드민님께서 이제 사정으로 6월 말부터 다시 여신다고 하네요.
하,
사정이 생겨가지고. 자, 그럼 여기까지. 제가 썸네일은 기억나는데 동굴거미는 기억이 나는데. 자, 코메 서버였죠? 두 번째 서버 들어가 봅니다.
네.
열려있나? 딱 5분입니다. 열려있다. 가자.
가자! 여기 서버는 열려있네요. 아유,
오랜만이다.
리소스 팩이 생기면서 뭐가 좀 추가된 느낌이 좀 있거든요?
아, resource pack이, 우와, 이 뭐야 이거. 이게 좀 바뀌었네요. 옛날에는 그냥 일반 그거였는데. 혜민이 어디 계세요?
별로.
빨리. 진짜 5분밖에 없어요.
맨 처음, 맨 처음.
우리 빨리 동굴 갑시다.
아유.
우리 동굴.
아, 바로 가야지. 아, 5분이구나.
바로 가야죠. 우리 전설의 동굴. 아, 아직도 기억나. 개고생했잖아요. 아, 렉 걸려.
맞네, 맞네, 맞네. 근데, 내 걸려갖고.
아, 다시.
아. 네, 죽었네요.
아, 끝났네요. 자, 우리 이거 세 번째 서버가 뭐였죠?
그때 불 났던, 산불 났던.
산불 났던 서버인가요, 그때? 뭐 시작합니다. 근데 섬이 초기화가 됐네요, 이거.
네, 저도 초기화 됐는데요?
아, 그때 섬 삭제했나? 빡쳐가지고.
아, 맞다.
아, 그때 섬 진짜 개빡쳐가지고 삭제했죠?
<laughs> 아, 맞다.
아, 섬이 불타가지고, 아, 내가 그냥 빡쳐가지고 <laughs> 초기화 시켜버렸네, 그냥.
안 돼. 안 돼. <laughs> 삭제됐잖아요. 그때 업그레이드로 아마 막 redstone도 설치할 수 있고 섬 그거 작물 자라는 속도도 아마 늘어나고 이랬을 거거든요.
자, 혜민이 이번 제루스 서버 들어갑니다.
네, 가자.
가자. 오? 혜민이 저 바로 여기에요, 지금. <laughs> 옛날에 그 털린 데 있잖아요.
어디에요? 아, 우리 복수한다고 찾아갔던 곳?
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그 고인물들한테 보이스피싱 당해서 갔다가 죽었잖아요, 우리가.
아, 그죠. 예, 사기당했죠, 한마디로.
복수한다고 찾아갔던 그 버려진 집에서 스폰이 됐네요. 이 지옥문에서 이쪽으로 도망치다가 정확히 요 돌 있는데 요 자리에서 살해당했습니다. 요 자리에서 아, 한 번만 봐줘 이러다가 죽었거든요, 이제.
그때 이제 스비님 좌표 따고 나서 걸어서 갔나 지옥문 타서 갔나 아무튼 그렇게 갔을 거예요.
맞아요.
우리가 이때 지옥문 타고 지옥에서 서버가 안 열려요. 안 열렸어요.
네, 서버 안 들어가져요.
안 들어가지네요. 자, 그러면은.